안녕하십니까, 오상TV입니다. 오늘은 의성 전통시장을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소머리국밥도 있고, 재밌다. 멋지네, 동상아. 10,000원밖에 안 하네.
놀러는 마지막 아니었어요? 저희 항상.
원래 가던 코스로 가시죠? 전 처음이니까.
아,
오, 금방 옥수수.
갈 때 한 게.
맞냐?
아, 황금수 가시죠? 아, 나는 안 가. 그 이제 아, 비슷하네요.
야, 맛있겠다. 이런 거네.
오늘 뭐
여기, 냄새 좋다, 근데. 가오리.
이거 그거 아니에요?
열무 아니에요, 열무? 아니요.
아, 그래요?
냉이고. 의성 전통시장 먹거리 골목. 의성 전통시장 먹거리 골목 라인입니다. 대규모 뻥튀기.
맞네.
총알 오징어, 맞아.
이거 사기 잘 안 나와서 사기 어렵다. 이거 얼마예요?
한 소쿠리 많았냐?
여기 지금 7마리 10,000원 팔잖아.
아, 와, 이 살아있는 거네?
아, 이거 살아있는 게 있네.
산오징어.
오, 산오징어 있다. 이거 살아있는 게 있네.
아, 작다, 근데. 요새 아직 작은가 보다. 또 희한하네. 게장 봐라.
어우, 게장 이거 좀 사가야 되겠다.
예, 꽉 찼단 말이죠.
이거 많이 찼다, 이거. 저거 좀 사가야 돼. 살짝 난 두 개.
핫도그. 그니까, 닭발, 돼지, 소갈비살. 그때 여기서 드신 거예요? 갈비살? 우와, 맛있겠다.
이게 목살이야?
네, 맛있어요, 진짜.
아, 닭발 죽인다.
근데 진짜 다 먹어봤어요.
이모, 이건 뭐예요? 많이 바쁘시네. 이건 뭔데, 이거? 목살이에요?
아, 동문, 원조 닭발, 순이 칼국수, 대일 순이 닭발. 아, 닭발 골목. 자, 순이 칼국수 들어갑니다. 7번 다리.
닭발, 닭발.
이 수근이 왔다는 곳입니다.
국수 먹을래요? 비빔밥 먹을래요?
아, 메뉴.
국수 주세요.
난 국수하고 밥.
왜요? 아,
시골의 향기.
소금만 들어갔네.
야 먹어봐요.
딱 소금만 들어. 이것도 소금만 들어갔어.
야 먹어봐요.
이게 제사상에 들어.
그죠? 목살이 더 많네.
닭발 안 시킬까요?
빨리 먹어, 먹어.
자, 써보고 하나 드시고, 자, 닭발 목살.
이게 목을 이게 쳐갖고.
예.
자, 닭목살.
그래서 닭발 안 돼.
아, 말라네.
나는 없네.
난 좀 있어요. 꼭 좀 낸데.
씹으면 너무 강했다.
응, 씹어 그래.
그죠? 이거 이렇게 근데 맛은
염통.
염통.
식감은 좀 괜찮네.
이거 찍어 먹는 거다.
어.
네. 중간 나올까요?
아, 요.
약간 껍데기는 아니고 껍데기만 연하고 이게
응. 씹을 때 억수로 약간 폭신한데
염통.
똥집, 염통이 아니고.
아, 똥집. 그러면 염통 아니야?
씹으니까 뼈 때문에.
아니야. 염통하지.
염통은 싼 거.
딴 거요.
네, 똥집이 비싼 거.
똥집.
이거 10,000원이면 그 집이 되게 비싼 거다.
어디?
아, 죽인다.
거기는 용궁
근데 이 집에는 고추 저걸 양념 다 찍어 빨리.
돼지 석쇠구이. 찍었습니다.
빨갛게 안 하고 그냥 간장 그걸로 했는가 봐.
사진만 한번 더 찍게요.
그래도
근데 저는 간장이 낫더라고.
응.
빨간 거보다.
그냥 나오셨다.
이 나무는 뭐야?
이거?
아, 이거 한 개씩 잡을까요?
뭔데 이거 닭다리?
닭다리.
닭다리네요. 우와.
아,
우와.
참 된장이 한번 먹어보자. 맛있네.
새우깡도 있다. 아, 이거 한 개 사가지고.
편하네요.
네.
이거도 맛있어요. 이거.
국도 더 많이 줬.
아, 육개장이요.
오, 고디탕.
아,
아하.
우리 다 금방 튀겨놓은 거예요.
그죠?
식은 보라색은 2개 1,000원씩이에요.
도넛 얼마요? 두 개 차는요?
예.
핫도그, 아, 핫도그 한 개 천원이구나.
이거 1,000원. 가성비
뭐 먹을래? 우리 핫도그 한 개씩 먹을래?
모짜렐라 맛있겠다.
모짜렐라 치즈, 나.
예, 모짜렐라는 1,500원.
강쌤은? 네.
예.
강쌤은?
아니, 잠깐만요.
모짜 2개.
나도 못 자.
모짜
못 자.
모짜 4개.
4개요.
먹을 때 맛있게 먹으면 사람이
그러니까.
난 이것도 먹고 싶은데.
건강합니다. 강쌤 뭐요?
아, 이건 안 먹을 수가 없죠. 와, 뜨끈하다.
뭐 발라줘요?
같이 드시죠.
네, 먹어요.
맛있고 부드럽지. 500원 주고는 먹을 수가 없다 우리 집에.
뭔가.
맛있죠 여기? 맛있어.
세 개?
아, 진짜 맛만 봐요. 끝에. 잘라.
고소하다.
맛있어요. 맛있다.
이거 세 개 주죠.
와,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이거 원래 안 바삭한데.
그러니까요. 눅눅해야 되는데.
강쌤 묻히고.
난 안 먹지.
나도 그만 안 묻히고.
좀 무슨 보시죠, 그만.
이거 설탕이 길린데 왜 설탕?
아.
이거 다 나갔는 거라 얘.
맛있다. 우와.
맛있어요.
와, 치즈 봐. 뭐?
이거 약해.
와. 명랑하고 틀리다, 그죠? 훨씬 맛있네. 강추, 강추. 아.
명랑 무사도 이거 다 온다 하긴.
맛있다.
훨씬 낫죠. 아, 맞아, 그래.
내가 이거 나는 이거 한번 장사했는데 한번 이거 한번 20년 넘어.
아, 그래요? 아이고. <laughs> 아, 이게 맛있어요, 진짜. 아, 이게.
이게 새우깡 맛나.
그러니까.
그게
진짜 많은 거 있죠?
애들
어머니 몰라서 그렇지. 요 다리에 새우깡이 다 있는 거예요.
아니요.
이게 안 딱딱해.
이게 계속 소리가 입맛이.
그러니까. 잠깐만 내려놓을게요.
예.
그걸 딱 보고. 예. 아우, 이런 거.
멋있지 뭐.
보자.
밝아.
뭐야? 아.
밝지요?
괜찮아요? 네, 괜찮아요?
밝다니까.
그래, 진짜 밝다. 오.
잘 어울린다.
영, 그늘이래, 그렇지.
잘 어울린다.
그늘이래, 그런데 저 밖에 나가면 확실히.
그래요?
아, 이쁘다.
3개 10,000원 괜찮다.
싸다.
잠깐만 3개 10,000원 사오세요.
뭐 이게 맛있는겨?
예, 맛있는 게 서량 아닙니까, 서량. 예. 요것도 맹저원단하고 같은 원단.
맞아요.